Oh, can I call you baby? Can you be my friend? Can you be my lover up until the very end? Let me show you love, no pretend. Stick by my side even when the world is caving in. Oh, don't, don't you worry. I'll be there whenever you want me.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
안녕하세요. 앤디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나를 채우는 여행의 기술, 알랭 드 보통 기획, 인생학교 지음, 케이채 옮김. 나다움을 발견하는 즐거운 여행을 위한 안내서입니다. 인생의 본질을 일깨우는 지적이고 유쾌한 에세이입니다. 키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키워드는 목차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럼 목차를 읽어보겠습니다. 일. 여행지를 고르는 일. 이. 이국적인 곳이란. 삼. 행복을 의심하지 말 것. 사. 불안. 오. 작은 즐거움. 칠. 햇살의 중요성. 팔. 부끄러움을 이겨내기 위한 여행. 구. 공항이 주는 즐거움. 십. 비행이 주는 즐거움. 십일. 예쁜 도시들. 십이. 다름이 주는 즐거움. 십삼. 낯선 이와의 대화를 원할 때. 십사. 완벽함이 가지는 취약함. 십오. 가족여행의 중요성. 십육. 짧은 휴가가 주는 로맨틱한 즐거움. 십칠. 조그만 식당. 십구. 룸서비스가 주는 즐거움. 이십. 자연이 주는 즐거움. 이십일. 사진 대신 그림. 이십삼. 시선을 바꾸기 위한 여행.
이십오. 파리에서 며칠이 주어진다면. 이십육. 집으로 돌아오는 법. 이십칠. 집에 머무르면 좋은 점. 이십팔. 추억을 간직하는 일. 이십구. 가장 짧은 여행 산책. 목차를 읽어보았습니다. 가장 생각나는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이란 단순하게 말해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가장 작은 형태의 여행이다. 산책과 일반적인 휴가의 관계란 마치 분재의 숲의 관계와 같다. 고작 집 앞으로 나가는 것뿐이라 해도 공원에서 잠시 보내는 시간, 시내 중심가, 세 그루의 오크나무, 두 마리의 개똥집 바퀴, 강가, 채소가게. 산책만으로도 이미 여행이다. 산책을 나서고 싶은 이유는 외국으로 떠나고 싶은 이유와 비슷하다. 우리의 정신을 재정비하고 싶은 것이다. 어떤 문제는 같은 자리에 계속 머무르고 있으면 해결되지 않는다. 컴퓨터 스크린을 너무 오래 노려보고 있었다. 끊임없이 부딪히는 내면의 문제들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질 않고 스스로의 그림자가 이 좁은 방을 가득 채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강가에서 개똥집 바퀴와 옥구나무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 시내 중심가의 혼돈 속에서 채소 가게를 찾아 농가는 무슨 맛일지 궁금해야 할 이유가 있다. 매번 그렇듯 비록 답을 얻을 수 없다고 해도 우리의 정신은 쉽게 지치고 황폐해진다. 금방 겁에 질리기도 한다. 한참 붙들고 있어야 할 깊은 고민들은 때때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다. 걷기 시작하면 우리의 정신은 그만큼 방어적이지 않다. 머릿속은 단지 호수 근처에 난 길을 찾거나 늘어선 가게들을 둘러보는 데 정신이 팔린다. 생각의 가장 깊은 곳에서 생성되다만 인생의 목표나 앞으로의 꿈 같은 주제는 여전히 마음을 무겁게 하지만 적어도 걷고 있을 때는 그 생각을 멈출 난간이 없다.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가 됨으로써 역설적으로 자유롭고 용기 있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리듬을 타는 듯한 발걸음은 일상의 틀을 벗어나 자유롭게 방랑하게 해준다. 내면이 소홀히 했던 생각 속으로 떠나볼 기회다. 어린 시절이나 최근에 꾼 이상한 꿈, 몇 년간 만나지 못한 친구나 언젠가는 꼭 시작할 거라고 떠들고 다녔던 목표가 수면 위로 솟아오른다. 육체적으로 얼마 걷지 않아서도 정신적으로는 이미 먼 여행을 한 것이다. 이상 나를 채우는 여행의 기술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지와라 신야의 인도 방랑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걸었다. 만나는 사람들은 슬프도록 못나고 어리석었다. 만나는 사람들은 비참했다. 만나는 사람들은 우스꽝스러웠다. 만나는 사람들은 경쾌했다. 만나는 사람들은 화려했다. 만나는 사람들은 고귀했다. 만나는 사람들은 거칠었다. 세계는 좋았다. 그리고 아름다웠다. 여행은 무언의 바이블이었다.